안녕하세요, 김경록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죽전역에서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총 사십 개 동 예정인 타운하우스 안내 영상인데요. 일 차분이 지금 열두 세대 오픈하였습니다. 총 네 개의 타입이 있고요. 그 중에 오픈한 A타입 제가 안내해 드릴 텐데요. 최근 본 집 중에 가장 flex한 집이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집! 단지 전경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죽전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참 편리한 곳이고요. 지금 단지 구성은 모형으로 보시면 반사가 돼서 좀 잘 안 보이는데요. 총 사십 개 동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 차분은 열두 세대 총 네 개 타입으로 오픈할 예정이고요. 먼저 오늘은 A타입이 오픈하여 A타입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은 총 두 대 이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한데요. 안쪽에 창고까지 만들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셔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의 지하 주차장이고요. 이쪽에서 위로 올라가시면은 넓은 마당과 함께 주택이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는 호수는 대지 지분이 백이십일 평에 건평이 사십팔 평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분양가는 육억 초반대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정해지는 대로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호수는 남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쓰기 좋게 나무 데크로 한편이 마감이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잔디랑 디딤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총 백이십 평의 대지가 도로 지분 포함되지 않고 알땅으로 되어 있다는 점도 장점이고요. 외관은 고벽돌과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통창이 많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부터 보실 텐데요. 신발장은 양쪽으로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방석 같은 거 두시고 신발 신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여닫이로 되어 있고요. 철제 프레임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A타입은 일 층에 방이 없는 구조인데요. 타입에 따라서 일 층에 방이 있는 타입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먼저 거실을 보시면은 답답함 없이 통창으로 되어 있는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창호는 이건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고급 호텔이나 오피스텔에 들어가는 자재로 되어 있고요. 개방감 넘치는 층고는 꼭 펜션이나 아니면은 별장 같은데 놀러 온 듯한 느낌을 주는, 집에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그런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도 주변에 산이 많고 햇빛도 너무 잘 들어오는 공간이죠. 한번 개방감 넘치는 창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트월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단 아래 공간도 신경을 써서 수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구정마루로 프리미엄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헤링본 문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현관 옆으로 일 층 욕실인데요. 일 층 욕실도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타일은 그레이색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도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죠.
그 옆으로는 독립적인 공간의 주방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따로 있어서 주부님들에게는 참 좋은 구조가 아닐까 싶어요. 주방 가구로 보시면 양면으로 모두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면에는 사 인용 아일랜드 식탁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뭐 광파 오븐렌지나 뭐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방에서도 바로 나갈 수 있게 넓은 창으로 뽑혀 있어서 주방에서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유해가스 걱정 없는 삼 구 하이라이트와 이 구 대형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창도 채광창이 넓게 뽑혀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한샘 자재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한 대 자리는 이쪽에 두시면 되고 안쪽에 다용도실 쪽에 보조 주방에 김치냉장고 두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쪽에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은 이쪽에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탁기는 이렇게 건조기로 위아래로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문 밖으로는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뒷마당 테라스로 연결되어 있는 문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의 방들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계단 밑에는 창고 공간 하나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계단은 원목과 강화유리로 되어 있고요. 옆에 채광창도 넓게 있어서 계단 쪽도 인테리어가 상당히 좋습니다. 개방감 넘치는 계단실 보셨고요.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 층은 안방 공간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이 층에 방이 하나가 있고 위에 방이 두 개, 삼 층에 두 개가 있는 구조인데요. 이 층에 올라오시면 일 층에 내려다 보이는 테이블을 둘 수 있는 상당히 좋은 공간이 있습니다. 정말 개방감이 넘치고 앉아서 책 읽으시면서 차 한잔 하시면 너무 좋을 공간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이 층의 방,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문틀은 짙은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들도 모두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함이 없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방마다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안방에는 침대만 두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들어오시면은 기역자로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가구의 색상 톤도 정말 제 마음에 드는 드레스룸이었습니다. 앞쪽에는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액세서리 보관함과 수납장까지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 욕실 보실 텐데요. 욕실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욕조가 있고 샤워기도 따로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골드톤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강화유리나 아니면 거울 쪽에 마감을 해 두었는데요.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하여서 집안 전체적으로 자재들이 다 브랜드 있는 거를 사용했네요.
자, 이제 마지막 삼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삼 층도 다락방이 아니라 온전한 구조의 삼 층입니다. 방 두 개와 야외 테라스가 두 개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삼 층 욕실도 굉장히 잘 돼 있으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신 방이 첫 번째 방, 가운데 문이 욕실, 그리고 맨 오른쪽 문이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창이 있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숲이 보이는, 어느 창으로든 숲이 보이는 공간인데요. 붙박이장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에는 작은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발코니 테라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디로 보든 숲이 보이는 숲전망의 타운하우스입니다. 자, 이제 방 앞으로는 삼 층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아까 밑에 욕실이 욕조와 샤워 시설이 둘 다 있었는데 이곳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레이 색상의 타일이 꼭 호텔에 온 느낌을 주는데요. 앞쪽에 욕조가 하나가 있고요. 문 뒤로는 샤워 부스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도 따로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삼 층의 큰 방을 볼 텐데요. 앞쪽에 붙박이장 설치가 넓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아까 보셨던 작은 방의 발코니 테라스보다 훨씬 넓은 공간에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요. 이건 시스템 창으로 한번 열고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창호라서 딱 밀착이 되는 구조라서 아무래도 그냥 닫는 구조보다는 훨씬 더 열 손실이 적은 창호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닥은 관리하기 좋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요약 정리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은 연락주세요.